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 주의 성령이 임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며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각 사람에게 임재하셨습니다. 그 장면은 마치 영화와 같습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세찬 바람소리가 나타나며 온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사람들의 머리 위에 임했습니다. 그들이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은 그 모습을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르는 말이었다고 분명히 선포합니다. 오늘 말씀의 장면은 사도행전에서 가장 유명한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마가의 다락방에 임재했다는 사실을 우린 인정하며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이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께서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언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성령이 임재할 때 왜 방언의 은사들이 이들에게 나타나기 시작했을까요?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들이 있고 그 은사들을 충분히 드러내시고 나타내실 수 있는 성령님께서 왜 가장 첫 번째 은사로 방언을 부어주셨을까요? 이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말씀하신 사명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다른 언어의 역사, 곧 방언의 은사는 땅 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리라는 사명을 이루기에 가장 알맞은 은사입니다. 또한 당시는 오순절 절기를 맞이하여 각국에 흩어져 있던 경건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던 시기였습니다. 그렇기에 성령을 통해 각 나라의 언어들로 말하게 하는 성령의 강력한 은사는 다양한 출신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가장 좋은 은사였습니다. 주의 성령은 제자들에게 임하여 그들의 혀를 움직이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의 증인의 삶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두 가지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도 성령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성령의 강력한 임재와 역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믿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성령님을 간절히 소망하여 뜨거운 마음으로 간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은사들을 부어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때때로 갑자기 부어주시기도 하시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아름다운 은사들이 있습니다. 우린 그 은사를 소중히 여기며 잘 사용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그 은사를 나에게 주신 이유는 내가 그 은사를 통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가장 잘 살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린 은사의 우월성을 따지는 경쟁자가 아닙니다. 각자의 은사로 교회를 섬기는 믿음의 형제와 자매이며 한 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날마다 주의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를 경험하고 발견하며 아름답게 사용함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위대하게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마가의 다락방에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임재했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며 이루어진 역사인 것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이젠 그 일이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의 성령을 구할 때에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각종 은사를 더하여 주셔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은사로 아름다운 교회를 건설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은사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성령의 임재와 충만하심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